안녕하세요. 저는 서울교육대학교에서 한국사, 그중에서도 고려시대를 공부하고 가르치고 있는 정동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고려인 세계제국을 만나다 라는 제목입니다. 고려 이야기, 그리고 세계제국, 고려가 상대했던 세계제국인 몽골제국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생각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중요한 여행, 중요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여행이 여러분께 큰 감명을 주었다거나 혹은 여러분의 인생을 뒤바꿀 수도 있는 그런 경험 혹시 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앞으로 그럴 기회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는 있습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고 있는 이곳은요, 중국의 남경, 난징 교외에 있는 명나라 효릉, 즉 명나라를 세운 태조 주원장이라고 하는 인물의 무덤입니다. 저는 사실 어렸을 때부터 역사학자가 되는 게 꿈이었어요. 그래서 대학에 가서 한국사를 전공을 했고 대학원에 가서도 한국사를 공부해야겠다라고 마음먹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곳 중국 남경을 여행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효릉이라고 하는 데에 갔었는데요. 여기 가서 보니까, 막상 가서 보니까 한국사하고는 또 다른 정말 엄청나게 거대하고 엄청나게 많은 이야기가 숨어있는 중국의 역사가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는 한국사 중에서도 한국과 중국의 역사적 관계를 연구하는 한중관계사를 전공해서 지금까지 한 20년 가까이 공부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이 저에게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여행의 경험이었는데요. 희미하게만 보였으면 좋겠는데, 네, 이곳은 바로 이 명나라 효릉이라고 하는 곳 앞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치륭당송이라고 해서 청나라 때 건륭 황제가 이곳에 와서 명나라 때의 정치가 당나라, 송나라보다도 더 뛰어났다라고 하는 글을 친필로 남겨놓은 곳이라고 해요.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이 사진을 다시 꺼내보니까 와, 20년 전에는 저도 지금보다 훨씬 젊었구나, 지금보다 조금 더 야위고, 네, 조금 더 괜찮았구나라는 <laughs> 생각이 문득 들었는데요. 이런 이야기는 오늘의 이야기의 주인공인 이재현도 똑같은 이야기를 하게 되거든요. 조금 이따가 한번 확인해 보시죠. 먼저 첫 번째, 몽골 제국은 세계를 어떻게 통합했나? 우리 강의의 주제가 여행이잖아요. 몽골 제국은 여행자들에게 어떤 편의를 제공했고 얼마나 여행자들이 다니기 좋은 곳이었고 그런 여행자들, 인류 역사의 길이 남을 마르코 폴로라든지 이븐 바투타라든지 유명한 여행자들이 탄생할 수 있었던 배경은 무엇인지 그걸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보이는 이 지도 여러분 많이 보셨죠? 혼일강리 역대 국도 지도입니다.
역대 국도, 역대 역사 속에서 국도, 각각 나라의 수도였던 곳들의 옆에 빨간 점으로 표시한 일종의 역사 지도인데요. 그 앞에 나오는 혼일강리라는 말, 혼일강리, 강리는 영토, 뭐 영역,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혼일, 하나로 뭉쳐놓았다, 하나로 합쳐놓았다라는 뜻입니다. 즉, 몽골이 당시에 유라시아의 동쪽 끝에서 서쪽 끝까지를 모두 한 덩어리로 만들어 놨다, 이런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만들어진 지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일컬어서 이 시대를 살았던 먹물들은 이 시기를 거서기동이라고 불렀습니다. 거, 수레가, 그리고 글자가, 수레가 하나가 되었다는 건 수레가 다닐 수 있는 길목을 하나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수도 개성에서 출발한 수레는 말하자면 이 중국 어디를 가서도 그 궤도가 통할 수 있었던 그런 정도로 전 세계의 문물과 글자 등등을 하나로 통합했던 시기가 바로 이 몽골 제국 시대였습니다. 몽골 제국 시대는 그래서 많은 여행자들을 낳았었는데요. 이건 이제 유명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만 몽골 제국은 역사상 가장 빠르고 강력한 기마병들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 곳곳에 역사를 남긴 기록을 남겼던 사람들은 몽골 기병대가 얼마나 빠르고 얼마나 파괴적이고 또 얼마나 무서운 존재였는지를 이렇게 여러 가지 그림을 통해서 남기기도 했는데요. 이 사람들은요, 하루에 진군하는 거리가 대략 180km 정도였다고 합니다. 여러분, 180km 정도면요, 서울역에서 기차를 타고 출발했을 때 대전역을 지나서 그 다음 대전을 지날 때까지 가는 거리입니다. 말하자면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는 대략 이틀하고 한 절반 정도면 갈 수 있는 거리거든요. 인류 역사상 동력기관, 기차가 발명되기 이전까지 이렇게 빠른 속도로 진군하는 군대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유라시아를 13세기 1200년대를 걸쳐서 유라시아 전체를 다 정복하고 그것을 하나의 제국으로 만들었던 것이 몽골 제국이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말만 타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허허벌판에서 적군을 상대한 것이었을 뿐만 아니라 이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성을 만나면 그 성을 부수는 공성기계 등을 동원해서요, 거대한 돌을 던져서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위협한다든지 실제로 성벽을 부수기도 하고요. 뭐 이렇게 성을 포위한 상태에서 그 안에 공급을 끊어버려서 성에 있는 사람들이 스스로 문을 열고 항복하게 만드는 이런 전략을 사용하기도 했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해서 몽골 제국이 거대한 세계 제국을 만들었다는 이야기까지는 아마 여러 군데에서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들은 꾸준히 유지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를 위한 적절한 시스템을 개발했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잠치 시스템이라고 하는 겁니다. 잠치, 몽골어로 잠치라는 말은 한자어로 옮기자면 역참이라고 하는 건데요. 중국은 지금도 우리가 서울역, 뭐 부산역 하는 그 목포역 하는 그 역을 짠이라고 부르죠. 짠, 네, 짠. 그래서 여러분 지하철 타고 다니시면 前方到站是홍대 입구 짠 이렇게 나올 때 그 짠입니다. 참, 참 한자로 우리가 우리식으로 읽으면 참인데요. 역참 시스템이라는 것을 개발해 놓고 있었습니다. 몽골 제국은 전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의 정보를 흡수하고 또 전 세계 곳곳에서 생산되는 물자들을 몽골인들이 모여 살고 있는 곳으로 집중시키기 위해서 바로 이 역참 시스템이라는 것을 개발해냈습니다. 당시 기록이 자세히 남아있는 중국 땅에만 해도요, 총 연장 6만 킬로에 이르는 엄청나게 거대한 역참로가 만들어져 있었고, 그곳에서는 총 1,500개의 역참, 그러니까 스테이션들이 만들어져 있었던 것이죠. 각각의 역참에는 최소 10마리에서 많게는 100마리에 이를 정도로 말들이 구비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그 말들은 공무상으로 여행하는 사람들에게 무상으로 제공되었고, 또 물론 여행자들이 거기에 묵다가 식사나 숙박을 제공받기도 하는 그런 시설이었습니다. 이런 시설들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여행자들이 편하게 전 세계를 유라시아 곳곳을 누비고 다닐 수 있었던 거죠. 이 역참 시스템이 얼마나 위력을 발휘했느냐면요, 베이징에서 몽골 제국의 수도였던 대도에서 몽골 제국의 가장 서쪽에 있었던 정치 중심지는 현재 러시아의 수도인 모스크바인데요. 베이징에서 모스크바까지 거리가 대략 8,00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 거리를 최대 속도로는 하루에 200km씩 해서 총 40일이면 모스크바에서 있었던 사건이 베이징에 보고되기도 하고 베이징에서 내린 명령이 모스크바까지 전달되기도 하고 했다는 겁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달렸다는 거죠. 또 한 가지, 물론 이렇게 하루에 200km를 달릴 때에는 말을 타고 달렸겠죠. 중국 국내에서 있었던 또 다른 흥미로운 제도 중에 하나는 뭐냐면 급체포라고 하는 건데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아리랑에 나오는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의 그 십리는 우리나라에서 1, 2는 대략 400m, 그래서 십리는 4km 정도가 될 텐데요. 이 당시 중국의 그 단위에서 1, 2는 대략 550m, 정확하게 560m 정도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거리 십리마다 급체포라고 하는 조그마한 연락사무소를 만들어 둔 거예요. 거기에는 누가 있느냐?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달리기를 잘하는 사람들이 구비되어 있었고, 이 사람들은 내가 받은 메시지를 이렇게 릴레이 하듯이 이 메시지 통을 들고 다음 십리를 빨리 달려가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 사람들의 임무였습니다. 이 십리를 5.5km를 가는데 이 사람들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였을까요? 30분입니다. 30분. 바꿔 말하면 여러분 요즘에 운동 열심히 하시나요? 네, 그 헬스장에 가서 그 러닝머신을 뛰면 보통 빨리 뛰는 경우에 뭐 10km, 시속 10km 이렇게 달리실 텐데요. 시속 11km로 놓고서 30분을 달려야 30분 안에 5.5km를 갈 수 있는 거죠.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하루에 220km까지 갈 수 있습니다. 220km면 어느 정도냐면요. 서울에서 경부고속도로를 타고 쭉 넘어가면 추풍령 넘어갈 때까지 거기가 대략 220km입니다. 즉 서울에서 말의 힘을 이용하지 않고 사람이 달리기 하는 릴레이 시스템을 통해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이틀이면 충분합니다. 엄청나게 빠른 속도죠. 기록을 따져보면 이 거리를 가장 빠르게 왕복한 사람은 불과 20일 만에 이 거리를 왕복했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요. 말 타고. 즉 하루에 173km씩을 이동했던 셈이죠. 평균적으로 따지면요. 역시 마찬가지로 서울에서 출발하면 대체로 대전을 지나서 충청북도 경계선, 충청북도와 경상북도의 경계선 있는 데까지를 단 하루 만에 이동했던 만큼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이동을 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지금도 해외여행 가시려면은 가시기 전에 달러화든지 유로화든지 위엔이든지 뭐 엔이든지 환전을 하셔야 되잖아요. 당시 몽골 제국의 여행자들에게는 환전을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당시 몽골 제국은 전 세계에 공통적으로 통용되는 표준 통화, 즉 화폐 단위를 개발하고 있었고 그것들을 또 사용할 수 있는 표준적인 도량형을 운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저는 충청도 사람인데요. 충청도에서 논 한 마지기는 대략 200평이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듣기로 경상도 어디에 가면은 논 한 마지기는 300평이더라. 전라도 어느 지역에서는 논 한 마지기가 150평이더라. 마지기라고 하는 단위가 실제에 보여주고 있는 그 도량형이 일치되지 않았던 건데 이 당시에는 전 세계를 모두 동일한 도량형으로 통일하고 있었습니다. 통합 경제권이 형성되어 있었던 것이고요. 게다가 그 이전 시기까지는 그 국가와 국가 사이, 뭐 왕조와 왕조 사이를 넘나들 때마다 뭐 관세도 매겨야 되고 통관 절차도 걸쳐야 되고 굉장히 복잡했기 때문에 무역이 활발하지 않았다면 몽골 제국은 자신의 정치적 힘, 군사적 힘에 의해서 유라시아 대륙을 완전히 통일한 이후에 이 실크로드를 완전히 열어놓고 게다가 육상을 통한 실크로드뿐만 아니라 해상을 통한 무역까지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 육상의 루트, 해상의 루트를 이용하는 상인들을 따라서 무수히 많은 여행자들이 이 제국, 세계 제국을 곳곳을 누비고 다녔던 겁니다. 몽골 제국의 특징으로 꼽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종교적 다양성입니다. 몽골인들이 보통 그 근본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신념은 비교적 순박했다고 해요. 몽골인들은 하늘을 신으로 모시거든요. 네, 몽골어로 탱그리라고 합니다. 탱그리 신께서 우리에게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다. 우리는 탱그리를 숭배한다. 라는 정도의 되게 단순한 그러한 종교적인 그런 신앙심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면, 그런데 이 유목민족들이 이 정주지대로 내려와서 남쪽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쌓아온 이 종교적인 문화들을 접하면서 굉장히 놀랐던 모양이에요.
불교 신자들은 그 몽골의 대칸, 몽골의 지배자들에게 여러분들이 우리 불법의 수호자가 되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몽골의 대칸을 마치 불교의 성인처럼 묘사를 해주고, 또 지금의 페르시아 중동 지역으로 가서는 몽골의 지배자들은 마치 이슬람교의 수호자였던 것처럼 이렇게 추앙을 해주고, 몽골의 황제들은 어떠한 종교를 믿어도 다 상관없다. 다만 나의 무병장수를 빌어주기만 해라. 그러면 너희들이 어떠한 종교를 믿든 나는 관여하지 않겠다. 그래서 당시 이 몽골 제국에는 불교, 이슬람교, 도교 말할 것도 없고요. 기독교, 크리스트교의 일파였던 네스토리우스파, 이런 사람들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와서 종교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가운데 있는 이 사람은 팍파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여러분 파스파 문자 들어보셨나요? 이 파스파 문자를 개발했던 팍파라고 하는 티베트 불교의 승려인데요. 이 사람의 경우는 이 몽골 제국을 튼실하게 만들었던 쿠빌라이의 종교적 지도자로서 큰 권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여행하실 때 전 세계 각 곳에 가면은 번역기 많이 쓰시죠? 네, 제 경우에도 무슨 주차 안내 표지판 이런 거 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번역기를 통해서 이해하기도 하고, 식당에 가서 주문할 때 메뉴판 볼 때에도 그런 거 쓰기도 하고 하는데요. 당시 몽골 세계 제국에는 워낙 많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 또 워낙 많은 글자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섞여서 살고 있다 보니까 길가에 세워놓은 그런 표지판 혹은 어떤 황제의 명령문 이런 것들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읽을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문자를 통해서 이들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쪽에 보이는 기록에 보면 황제 조서라고 해서 황제의 명령문입니다. 윗부분에는 파스파자로, 그리고 아랫부분에는 한자로 쓰고 있어서 각각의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여기는 대원국사법지, 몽골 제국의 최고 종교 지도자였던 그 파스파의 후예들이 남겨놓은 문서인데요. 위에는 티베트어로, 그리고 아래에는 한자로 해서 이렇게 글을 남겨놓고 있었던 겁니다. 가운데 이 유물이 굉장히 재미있는데요. 막고굴, 그 돈황에 있는 막고굴에 세워놓은 비석을 탁본 뜬 것입니다. 가운데에는 부처님 모습을 조각해 놓고 있고요. 자, 맨 위에서부터 보면은 옴마니 반메 홈이라고 해서 산스크리트어로, 그리고 왼쪽으로 가면은 여기는 위구르어입니다. 위구르어로 역시 옴마니 반메 홈, 그 다음에 티베트어, 그 다음에 맨 오른쪽에는 한자, 그리고 그 옆에는 그 당시 이 동네에서 많이 쓰고 있었던 지금은 사라진 서하 문자, 이렇게 해서 총 6가지 언어로 이 글자를 남겨놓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몽골 제국을 우리는 여행자들의 시대라고 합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는 마르코 폴로의 여행을 보면 베네치아의 상인 집안 출신이었던 이 마르코 폴로는 거기에서 출발해서 육로를 통해서 그 황제가 살고 있었던 중국으로 왔다가 바다를 통해서 지금의 서아시아까지 다 이렇게 이동하는 인류 역사상 가장 먼 거리를 이동했던 인물로 손꼽히고 있죠. 마르코 폴로라든지 카르피니, 이븐 바투타, 라반 사우마 이렇게 해서 유명한 여행자들이 활동을 했던 시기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고려에도 이런 여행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당시 개경에서 대도까지 가는 앞서 말씀드렸던 1730km에 이르는 역참 루트는 당시 몽골 제국이 운영하고 있었던 전체 역참 루트 가운데서도 가장 간선 루트였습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오가고 가장 많은 물자가 이동했기 때문에 역참 루트가 비는 적이 거의 없었고, 또 그곳에는 많은 수의 말들이 배치되어서 이동하는 사람들에게 편의를 제공하기도 했고요. 고려에서 가는 사람들 중에 가장 거대한 집단이 이동할 때는 주로 국왕이 직접 원나라 황제를 만나러 갈 때였습니다. 국왕은 당시 원종은 2번, 충렬왕은 34년의 재위 기간 동안 11번 몽골 제국을 직접 찾아갔는데 많게는 1200명에 달하는 수행인단을 이끌고 갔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움직이다 보면 거기에 당연히 많은 물자가 들어가게 되어 있고 그것을 공급하는 사람들도 필요했겠죠. 당시에 고려에서도 많은 수의 상인들이 몽골 제국을 오가면서 교역에 종사하곤 했었는데요. 그런 상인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당시에는 중국어, 한어 교육 열풍이 불기도 했습니다. 오른쪽에 보고 계시는 이 그림은 몽골 제국과 상대하기 위해서 중국어를 가르치기 위한 교재로 쓰였던 노걸대라고 하는 책입니다. 자, 여기 보면 재미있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중국의 상인이 고려의 상인과 함께 길을 가면서 서로 이런저런 대화를 주고받는 내용으로 구성된 회화책인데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당신은 고려 사람인데 하나의 말, 그 중국어는 뭐 하려고 배우냐? 그랬더니 고려 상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세상 사람들이 다 중국어를 쓰는데 한마디도 못하면 내가 뭐가 되겠어요? 나를 어떻게 사람들이 날 어떻게 보겠어요? 뭐 이런 말이죠. 중국 상인이 놀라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와, 너 이렇게 중국어 배우게 되는 거 네가 하고 싶어서 배우는 거야? 라고 합니다. 그랬더니 고려의 상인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요, 엄마가 시켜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대답하죠. 네, 예나 지금이나 외국어 공부하기 어려운데 다 이렇게 부모님들이 시켜서 여러분들 그래서 영어 잘 하시게 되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네, 여기까지 해서 일부 세계제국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고 이제 이어서 2부에서는 고려 사람들 이야기, 고려의 사람, 고려의 대표적인 여행자였던 이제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